잘 찾아오셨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은 영민한 지혜로 난관을 헤치며 유쾌한 기지로 가정을 밝히고 이웃을 웃게 해오셨습니다. 자랑 없이도 약속을 지키시고 책임을 재치있게 다하며 가족의 영리한 나무가 되어 오셨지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루고 싶은 소원을 한 줄 남겨주십시오. 새벽마다 이름을 떠올리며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두 흐름으로 나뉩니다. 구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을사년 갑신월로 갑목의 생장 에너지와 신금의 예리한 질서가 조화를 이룹니다. 병신생의 바탕은 화의 열기와 금의 예리함이 어우러져 창의성과 결단이 균형을 이룹니다. 초중반에는 갑목이 원숭이띠의 금 기운을 북돋아 새로운 아이디어를 꺼내게 하고 신금이 금의 바탕을 강화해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게 합니다. 이 시기에는 계획 세우기, 관계 재정비, 공간 정리 같은 변화의 물결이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금과 목의 마찰로 판단이 날카로워지거나 일정이 빡빡해질 수 있으니 결정은 한 호흡 늦추고 여백을 두십시오. 구월 이십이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을사년 을유월로 유금의 규정력이 강해지며 마무리가 단단해집니다. 유금은 숫자와 문서의 힘을 키워 원숭이띠의 판단을 선명하게 하고 을목은 시작의 기운을 활용해 결실을 깔끔히 맺게 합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초중반의 계획과 가지치기를, 후반의 계약과 기록을 굳히는 이 단 구성으로 운영하십시오. 병신의 화금 조합은 변화 속에서 창의를 발휘하니 새 일보다는 진행 중인 일에 깊이를 더하면 성과가 단단합니다. 집안 에너지는 현관과 거실 동선을 비우고 은빛과 황금 포인트를 작게 더해 금과 화의 조화를 부드럽게 맞추십시오. 이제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월 구간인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는 신금이 병신의 금을 강화해 계산의 정확성을 높이고 갑목이 새 지출을 유도하니 불필요한 비용을 과감히 줄이고 소규모 테스트만 허용하십시오. 요금제 재조정, 카드 연회비, 중복보험, 자동 구독을 먼저 정리하십시오. 큰 지출과 계약은 초안을 잡되 서명은 후반으로 미루십시오. 을유월 구간인 이십이일부터 말일까지는 금의 규율이 강해져 협상과 문서 작업이 수월합니다. 계약 갱신, 임대차 조정, 가격 협상, 세무 확인 같은 일에 유리하니 이 시기에 마무리하십시오. 현금 비중을 약간 높여 안정감을 유지하고 투자에서는 수비 중심으로 분할 접근하십시오. 새 종목이나 사업은 소액으로 시험하고 보유 자산은 목표가와 손절선을 적어 책상 앞에 두십시오. 금은 기록을 좋아하니 거래 내역, 영수증, 합의사항을 반드시 문서로 남겨주십시오. 건강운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갑신월의 금목 긴장은 근육과 관절의 뻣뻣함을 유발하고 신금의 건조함이 호흡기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는 물 섭취를 자주 나누고 어깨와 목 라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매일 하십시오. 한낮의 과도한 활동은 피로를 키우니 중요한 일은 아침과 저녁으로 배치하십시오. 이십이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유금의 수축성이 피부와 관절 건조를 부각시킬 수 있으니 실내 습도를 유지하고 목과 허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십시오. 수면 시간을 고정하고 미뤄둔 검진, 치과, 안과 같은 일상 검사는 유금 구간에 예약해 실행하십시오. 금의 달에 기록된 건강 약속은 이행률이 높습니다. 귀인운을 깊고 넓게 살펴보겠습니다. 가까이 하면 복이 들어오는 띠는 용띠, 쥐띠, 뱀띠입니다. 원숭이, 용, 쥐는 삼합을 이루어 정보, 연결, 추진의 세 다리가 단단해집니다. 갑신월 구간에서는 신금이 용띠의 포용력과 연결력을 빛나게 하고 쥐띠의 세밀함이 금의 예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뱀띠와는 합의되어 실무와 비용을 유연하게 조율합니다. 을유월 구간에서는 유금의 문서력 덕에 규정, 제도, 계약이라는 얼굴의 귀인이 다가오니 은행 창구 직원, 관공서 담당자, 병원 코디네이터, 학교 행정처럼 숫자와 규칙을 다루는 사람이 큰 도움을 줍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잡고 목표와 마감일을 먼저 확인하며 서류는 체크리스트로 정리하십시오. 단정한 복장과 금속 소품은 신뢰를 높입니다. 반대로 무조건 피해야 하는 띠는 호랑이띠, 개띠, 돼지띠입니다. 원숭이와 호랑이는 정면충으로 감정이 쉽게 치솟고 원숭이와 개 사이에는 사소한 오해가 길게 남으며 원숭이와 돼지의 조합은 책임 경계가 흐려져 혼란이 잦습니다. 이 조합에서는 돈거래, 보증, 공동명의, 공동창업을 금하십시오. 부득이 협업해야 한다면 금액, 기간, 역할을 한 줄씩 분명히 적어 문서로 주고받고 면대면보다 서면 중심으로 하십시오. 시간대는 한낮에 뜨거움을 피하고 오전이나 해질녘을 택하십시오. 오행의 상생과 상극을 활용하면 귀인은 사람, 규칙, 기록의 형태로 선생님을 돕습니다. 사업과 직장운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갑신월에는 기획과 가지치기가 핵심입니다. 조직 동선과 재고를 재설계하고 수익 낮은 항목과 불필요 공정을 제거하십시오. 내부 문서 제목과 버전을 표준화하고 보고서는 핵심 세 줄을 앞에 두십시오. 납품, 견적, 기준은 숫자로 명확히 하십시오. 이십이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을유월에는 문서와 계약 품질을 높이십시오. 약관, 계약서, 가격표, 상품 사진 같은 고객 접점을 정돈하고 영수증 문구를 따뜻하고 명확하게 바꾸십시오. 자영업은 단골 재방문 설계로 매출을 지키십시오. 묶음 상품, 재구매 쿠폰, 예약 할인, 체험 소포장을 준비하십시오. 직장에서는 일정표와 역할표를 새로 짜고 상부 보고를 한 걸음 앞서 하십시오.
회의는 짧게, 결정은 선명하게 이끄십시오. 이직 준비 시 갑신월에 이력서 뼈대를 잡고 을유월에 추천인과 서류를 확정하십시오. 예상 질문 답을 녹음해 말투를 다듬고 파일 구조를 표준화하십시오. 이제 길한 날짜를 전합니다. 구월 구일, 십삼일, 십칠일, 이십일일, 이십오일, 이십구일은 흐름이 자연히 붙는 날입니다. 이 가운데 구일, 십삼일, 십칠일, 이십일일은 갑신월의 금 기운이 계획과 교섭에 유리하고 이십오일, 이십구일은 을유월의 문서력과 규정성이 살아 서명과 마무리에 좋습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서명은 오후로 배치하십시오. 이동은 한낮 뜨거움을 피해 가십시오. 길한 숫자를 권합니다. 구, 십삼, 십칠, 이십일, 이십오, 이십구, 삼십삼의 조합을 사용하십시오. 구와 십삼은 금의 질서와 화의 열기를, 십칠과 이십일은 실행과 연결을, 이십오와 이십구는 마무리의 흐름을, 삼십삼은 여유로운 결실을 상징합니다. 같은 구간에 몰지 말고 고르게 분산하십시오. 길한 색깔은 황금색, 검정, 은회색입니다. 옷 포인트나 지갑, 펜, 카드 지갑처럼 자주 쓰는 물건에 담아 집중과 창의성을 높이십시오. 공간에는 은빛과 회색의 메탈 포인트를 더해 금의 질서를 부드럽게 들이십시오. 현관 거울 프레임, 책상 펜꽂이처럼 눈에 띄는 곳에 두면 효과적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지켜야 할 점을 정리하겠습니다. 갑신월 구간에는 새 계획을 과도히 버리기보다 불필요를 단호히 자르십시오. 말은 부드럽게, 일정은 여유롭게 하십시오. 을유월 구간에는 문서, 계약, 약정을 단정히 정리하고 조건은 메일로 재확인하십시오. 낯선 링크와 전화는 끊고 공식 채널에서 확인하십시오. 과로를 금하고 수면을 일정히 지키십시오. 가족돈 문제는 선을 분명히, 도움은 금액과 기간을 명확히 하십시오. 금의 질서로 다듬으면 화의 창의가 자연스레 살아납니다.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필요한 마음가짐을 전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을은 거두는 계절이지만 먼저 마음의 창고를 정리해야 알맹이가 드러납니다. 하루 시작에 감사 한 줄을 적고 오늘 할 일 한 가지를 정하며 잠들기 전 스스로 칭찬 한 줄을 건네십시오. 작은 선행을 하루 하나씩 실천하십시오. 금은 빛을 내어 길을 밝히고 화는 그 속에서 꽃을 피웁니다. 원숭이띠의 금화 기운은 영민한 꾸준함에서 복을 키웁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걸음을 이어가십시오. 그러면 남은 해가 고르게 밝아집니다. 인생은 앞지르기의 경쟁이 아니라 계절이 바뀌듯 호흡을 맞추어 한 칸씩 채워가는 길입니다. 오늘의 나에게 친절을 베풀고 어제의 실수는 경험으로 받아들이며 내일의 나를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하십시오.
배우는 마음을 놓지 말고 매달 한 권의 책을 읽고 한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누십시오. 건강을 위한 걷기와 규칙적인 수면으로 몸의 리듬을 지키고 돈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임을 기억하여 필요한 만큼 쓰고 남은 것은 미래의 나와 가족을 위해 차곡차곡 쌓으십시오. 관계에서는 먼저 안부를 묻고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말고 기쁨은 크게 나누고 서운함은 작게 다루십시오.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선택을 한 가지 실천하십시오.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 선생님의 남은 길을 가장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원을 남겨주십시오. 그 소원을 매일 새벽에 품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